수학입니다. 기역, 니은과 느드의 길이 같아. 그럼 이등변이지? 응? 이등변이니까 180도니까 여기 몇 도씩이야? 50도씩이지? 그 다음에 그드와 드르도 길이도 같은 거야? 응. 이때 이걸 구하는 거야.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이 똥똥 똑같겠지?
음.
그러면 이렇게 크게 봐봐. 크게 보면 80 플러스 50 플러스 점 더하기 점이 180이지? 130이니까 여기 25씩 돼야겠지? 그래서 나가라의 크기 25 더하기 50이니까 75도가 되겠지.